콜로카시아 모히또 구입처는? 나는 땡땡에서 득템! 안녕하세요. 지오팡 금실이입니다. 제가 요즘 무늬식물에 푹 빠져 있는데요. 이 무늬식물 중에서도 콜로카시아 모히또라는 식물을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근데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고 그 가격, 가격대도 조금 부담스러웠었는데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서 저렴하게 분양을 받았습니다. 어디서 분양을 받았는지 한번 영상 보실게요.
지금 콜로카시아 모히또 분양 글이 올라와서 직접 구매하러 가는 길이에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laughs> 우회전입니다.
콜로카시아 모히또가 인터넷에서 이제 좀 작은 소품이 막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분양 받으려고 했더니 대기, 대기를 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중고나라도 뒤져보고 인터넷에서 개인 분양도 뒤져보고 했는데 생뚱맞은 곳에서 이제 발견했어요. 그게 바로 어디냐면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당근마켓. 당근마켓에서 누가 중품 정도 되는 거? 그거를 삼만 오천 원에 올렸는데요. 제가 이제 거리가 멀다 보니까 혹시 조금 빼줄 수는 없을까요? 이렇게 문의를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냥 흔쾌하게 삼만 원까지 구입을 해주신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지금 바로 당장 달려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분양 받으러 가다가 든 생각인데요.
식물을 구입하려고 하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제가 가지고 싶은 건 많은데 수입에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뭐 구입을 못하는 식물들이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중고 사이트를 보면서도 생각이 들었고 그냥 많은 뭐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거 보면서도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식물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제, 저도 원하는 식물이 있잖아요. 그럼 서로 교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뭐 굳이 큰 대품이 아니고 중품이 아니어도 작은 식물만 있어도 저희같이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방 잘 살리고 잘 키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교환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콜로카시아 모히또 지금 방금 분양 받아가지고 왔는데요. 무늬도 선명하고 직광에서 키운 거고 옥상에서 비 맞으면서 키우셨대요. 지금 분양해주시는 분이 이제 못 구하신다고. 이게 되게 근데 택배 거래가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분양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운 좋게 저렴하게 촉도 네 개나 돼요.
제가 운이 좋았나 봐요. 혹시 이렇게 보니까 계속 분양을 하시는 것 같은데 나중에 혹시나 저렴하게 더 구할 수 있으면 한 번 더 구입할까 <laughs> 생각 중입니다. 무늬도 선명하고요. 이게 햇빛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무늬가 선명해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어린 유모일수록은 유모는 물을 말리지 말고 키워야 이제 대품이 되면 물을 좀 말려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조금 중품에서 이제 소품 이렇게 작은 것들은 물을 말리면 안 된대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너무 예쁘죠? 얘가 제일 선명해요. 무늬. 너무 예쁘죠? 저는 이제 시골이니까 집에 가면은 햇빛에다 바로 직광에다 바로 키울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점점 더 선명해지겠죠? 삼만 원에 이렇게 좋은 상품을. 지금 아래 뿌리도 보이시죠? 분갈이 바로 해주라고 너무 잘 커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집에 가서 바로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